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한국방송협회가 주최하는 국제드라마 시상식 2023 서울드라마어워즈가 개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KBS홀에서 제18회 서울드라마어워즈 2023이 개최되어 수많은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날 시상식에는 24개의 작품과 30명의 개인상 후보가 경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드라마 카지노는 골든버그 작품상과 주연 배우 최민식의 골든버그 개인상 수상으로 2관왕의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JTBC 재벌집 막내 아들은 미니시리즈 부문 작품상을 수상하였고 작중 진양철 회장 역을 연기한 이성민이 한류드라마 부문 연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ENA 이상한변호사 우영우는 한류드라마 부문 작품상을 수상하였고 작중 우영우 역을 연기한 박은빈은 국제초청 부문 아시아 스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한편 넷플릭스 더글로리는 한류드라마 부문 작품상을 받았으며 쿠팡플레이 안나의 주인공 수지는 여자 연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18회 서울드라마어워즈 2023 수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